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리플 코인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트는 일단 BTC 같은 경우는 비트렉스 차트를 참고했고요. 그리고 원화 같은 경우는 빗썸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현재 보시는 것은 비트렉스 주봉 차트입니다. 일단 주봉을 통해서 큰 틀을 먼저 잡고요. 실질적으로 매매에 도움되는 부분은 12시간 차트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분석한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clears throat> 네, 이렇습니다. 자, 지금 조금 지저분하게 보이실 텐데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로그 차트를 적용했고요. 지금 이렇게 큰 parallel 평행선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저점과 고점의 평행 채널을 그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평행 채널 중간 부분을 이렇게 윗꼬리로 강하게 저항을 받고 눌려서 상승했던 모습, 그리고 지금 이런 평행 채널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밑에서 노는 부분, 위에서 노는 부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예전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큰 폭의 하락을 오랫동안 한 후에 다시 급등할 때도 같은 경우도 이 평행 채널의 그 중간을 넘지 못했습니다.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밑으로 내렸죠. 그래서 사실 지금도 만약에 어떤 큰 상승을 하더라도 이 평행 채널의 중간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저항을 크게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현재 BTC 같은 경우로는 평행 채널 중간은 약 9700사토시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런 상승이 있었을 때 첫 번째 상승에서의 끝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공통점으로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자, 이렇게 볼린저 밴드 표준편차 3의 부분인데요. 볼린저 밴드 표준편차 3 같은 경우는 사토시 표현을 보면은 자, 지금 현재는 이 자리입니다. 약 10,500사토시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일단 1차적인 큰 상승이 나오더라도 9700사토시부터 15,000사토시 사이는 일단 한번 뭐 반매도라든지 1차적으로 매도를 일단 해보는 포지션을 잡으면 유리하지 않을까 분석해 봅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궁금해하시는 그렇다면 리플은 언제쯤 이런 큰 상승을 할 것인지를 궁금해하실 텐데요. 일단 제가 분석한 내용들을 보자면 일단 크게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런 빨간 선입니다.
자, 지금 과거 패턴을 보아도 많은 하락을 한 후에 이렇게 올리는 모습인데요. 공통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리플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볼린저 밴드 밑에서 이렇게 말아 올린 후에도 이런 50일선 EMA 50일선을 맞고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주봉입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시간으로 이런 50일선에 저항을 받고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다가 볼린저 밴드 하단부를 터치하고 옆으로 나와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난 후에 큰 상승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도 보죠. 자, 이때 같은 경우도 분명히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한 후에 그 이후에 큰 상승이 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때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큰 하락이 있고 한번 양봉의 주봉을 만들고 그 후에 또 한 번 더 저점을 깨주고 난 후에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지독한 코인으로 보여져요. 네. 그렇다면은 그리고 스토캐스틱 RSI 같은 경우도 이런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요. 이런 한 번 웅덩이, 두 번 웅덩이 이렇게 만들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한 번 웅덩이, 두 번 웅덩이를 만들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주봉 하단은 터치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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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나와서 쌍바닥 만들고 올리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보이는 것은 이렇게 양봉을 만든 후에 그 다음 저점을 깨고 이렇게 음봉이 작아진 후에 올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런 패턴이 나온다고 한다면 사실 지금 현재는 좀 더 큰 음봉이 나와줘야 되고요. 음봉이 나온 후에 또 그 음봉을 저점을 깨고 난 후에 상승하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보고 피보나치 비율도 한번 고려해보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 여기 지금 주황선이 보이시죠? 네, 이 주황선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네, 네, 이동평균선 141선입니다. 네, 140주선. 지금 예전 같은 경우도 첫 번째 큰 상승이 있을 때 일단은 이 주황선을 터치를 한번 하고 올린 다음에 밀리고 올렸죠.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도 주황선을 터치를 하고 밀리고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패턴이 나온다면 일단은 적어도 이 5800사토시 정도까지는, 5900사토시 정도까지는 한번 내리고, 그 내린 후에 뭐 바로 옆에 올려서 올리든 아니면 여기 내리고 예전에 그것처럼 그 저점을 한번 깨고 난 후에 상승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단은 최소한으로 사토시 정도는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가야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과거 패턴을 통해서요. 여기뿐만 아니라 혹시나 또 저점을 갱신한다고 한다면 제가 또 참고하는 envelope이 있습니다.
이 envelope의 저점을 통해서는 지금 예를 들자면 여기 정도까지도 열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4300 사토시죠. 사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잘 올라간다면 뭐 지금 4400 사토시까지 이렇게 많이 밀리고 그런 일이 과연 있을까 싶습니다만은 지금 적어도 제 기준으로는 이제 DMI 같은 경우도 아직 이 빨간색 AMI 빨간 마이너스가 이 ADX를 올라간 후에 그 다음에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이 마이너스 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고 난 후에 사실 그때 나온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패턴상으로는요. 그러니까 아직 큰 상승, 그러니까 물론 그 전에도 이런 상승들은 할 겁니다. 근데 아주 큰 상승을 하기까지는 아직 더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사실 이거는 이제 주봉으로 봤기 때문에 정말 큰 프레임의 큰 틀이고요. 실제적으로 당장 매매에 도움되는 건 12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12시간 봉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고요. 이렇게 눌렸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큰 상승이 왔습니다. 자, 이런 패턴이면 최소한 지금은 적어도 한 여기 6700 사토시까지는 눌릴 걸 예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패턴 같은 경우는 지금 EMA 51선에서 눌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숏짜리로 계속 숏으로 공매도에서 눌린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 때문에 사실 여기는 깨지고 사실 최소 여기 3400 사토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봉상의 매물대 한 5900 사토시까지는 열고 보시는 게 실질적으로 매매에 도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는 BTC 차트였고요. 이제는 원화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원화도 먼저 주봉부터 보겠습니다. 자, 네, 일단 드로잉을 지우겠습니다. 자, 차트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4300원까지 상승했던 모습이고요. 그 사이에는 자, 이런 EMA 51선까지 하면서 800불까지도 800원까지도 갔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이번에 상승을 통해서 430원까지 갔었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될 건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원화 차트 같은 경우는 좀 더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해 본 결과 이것도 로그 차트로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 차트로 적용해 봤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한번 상승을 통해서 나오고 난 후에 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는 모습 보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도 고점을 이었을 때 이렇게 한번 나와주고요. 한 번은 터치를 한 후에 네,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런 고점들 연결했을 때 지금 한번 나와줬죠? 그러니까 한 번 더 터치를 할 수 있는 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저는 항상 이 주봉의 50일선은 굉장히 중요한 선으로 굉장히 큰 지지와 저항이 되는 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린져 밴드 상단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시면 네, 주봉의 볼린져 밴드 상단을 일단 터치를 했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고점을 1차적으로는 갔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매도해 볼 만한 것 같은 경우는 여기 50일선 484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2차적으로 볼린져 밴드 주봉 상단까지 갔기 때문에 거의 고점을 찍었다고도 예상해 볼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은 내가 <clears throat> 원화 차트로 실제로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일단은 12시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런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제 기준에 봤을 때는 이미 이 상승을 할 때 EMA 13일선까지 눌렸기 때문에 다음에 하락 같은 경우는 최소 EMA 13일선은 갈 것이며 사실 이때는 더 뚫린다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뚫린다면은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377원이고요. 또 여기가 지지받지 못한다면 한 360원까지는 봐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 또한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눌린다면 이런 스토캐스틱 RSI가 바닥 구간으로 왔을 때, 즉 이게 더 내려왔을 때 그때 신규 매수를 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뭐 매수 매도를 권한다기보다도요, 제 기준에는 이래서 저라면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새로 진입은 최소한 390원에서 한 360원까지 바라볼 거고요. 그리고 스토캐스틱 RSI가 이렇게 과매도 구간까지 왔을 때 그때 신규 진입 추가 자금 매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자, 이런 채널들을 봤을 때, 자, 이런 평행 채널 상단, 네, 즉 최대 목표가는 제가 제 기준에는 한 요런 곳까지 한 1,000원 정도? 네, 최종 목표가를 일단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은 어느 정도 주봉 볼밴 상단을 띄웠기 때문에 고점이 나와고 이제 눌려줄 타임으로 네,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진거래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자리는 지금 약 422원 같은 경우는 한번 확인 매매를 통해서 숏 자리로 한번 매매를 해보셔도 효율적인 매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반대로 말해서는 현물하시는 분은 422원 정도 되면 일단 한번 매도를 통해서 한번 개수 늘리기도 한번 도전해 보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이상으로 리플 코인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